일 레벨 이건 좀 선 넘지 않았을까? 아, 난입이었네. 쏘리 쏘리. 차라리 역으로 노려보, 노려보는 거 어때? 오케이, 풀? 이건 진짜 뭘까? 얘네 뭐야? <laughs> 아니, 이거 뭐야? <laughs> 아, 까비. 왜 멍 때려? 이러면 다음 턴에 킬각? 어우, 그냥.
적이 학살 중.
아, 이거 안 된다. 제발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폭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
더블 킬.
끌! 일식이 분배 잘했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뭐야 이거. 감사합니다. 침묵 터뜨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렇지. 야, 저 오리아나, 오리아나, 오리아나 봐야지, 오리아나.
전장의 지배자.
아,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 초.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Q가 안 나가냐? 이렇게. 얘 진짜 뭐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바인데? 아, 나 진짜 돌아버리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, 두 명은 잡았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.
나이스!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진짜. 아, 진짜 뭐 하는 걸까? 아, 나 스턴 걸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딜은 그버가 해주면 돼. 카이사만 어떻게 잘해보자. 카이사만 없으면 돼. 아, 이거 철갑공.
적이 미쳐 날뛰고
제발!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나 이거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야, 그거 못, 어, 못 잡은 게 말이 안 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도 갈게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프지. 근데 이렐은 이래도 피 채워가지고 크게 의미가 없어. 들어왔어. 어, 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으차, 침묵까지. 야미! 좋습니다.
어머, 어머, 뭐야? 어? 뭐지? 보이는 것만 저랬나? 왜 판정이 저렇게 됐지? 제발 저거 안 죽냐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관문 두 개 싫어해? 먹었어. 침묵. 스턴. 아, 근데 나도 스턴이야. Airborne nice. 어, 하고 싶지. 어. 그렇지. 어우, 다행이다.
중입니다.
후, 잘 커버했다. 어, 나 얼었다.
처치했습니다.
같이 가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탁, 탁, 탁. 아우, 맛있다. 얘 대천사 없었나 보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맞았다. 나이스 연계. 어, 뭐야. top 끌고 오려고 그랬는데 걸려버렸네. 근데 그냥 이길 것 같은데? 아, 우리 팀이 너무 세.
학살 중입니다.
어, 갈 필요 없다. 아, 뭐야. 아니, 궁도 못 썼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. 야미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휴, 어휴. 아유, 미안하다. 못 살렸다. 와, 진짜 얼마만에 승리냐, 진짜. 와. 지지.